오리코 USB 3.2 허브 6포트 확장기는 최첨단 기술을 장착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전원 커넥터와 10Gbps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SD 및 TF 카드 슬롯을 갖추어 사진, 동영상 등의 파일을 신속하게 읽고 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각 포트마다 독립적인 고속 전송을 지원하여 동시에 여러 장치를 연결해도 성능 저하 없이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절약이 용이하며 다양한 운영체제와의 높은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하루 종일 업무를 처리하거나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즐기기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쿠스포 HW9 암밴드는 심박수 모니터링을 위한 최상의 선택입니다. HR존과 칼로리 소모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 다양한 피트니스 활동과 사이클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BLE 5.0과 ANT+ 기술을 지원해 펠로톤, 즈위프트, 와후와 같은 다양한 애플리케이션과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한번 착용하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으며 정확한 데이터 전송으로 운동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들은 그 우수한 성능과 신뢰성에 대해 많은 긍정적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피트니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꾸준한 운동과 모니터링이 가능한 뛰어난 기능을 제공합니다. FIREBAT A14 노트북은 경량 디자인으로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맞춤형 컴퓨터입니다. 14.1인치 FHD 화면과 지문 인식 기능을 제공하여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인텔 N5095 프로세서와 16GB LPDDR4 램으로 빠르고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최대 1TB SSD를 탑재하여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노트북은 신뢰성 높은 성능과 디자인으로 비즈니스 사용자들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배터리 수명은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하며 경량 설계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고화질 동영상 재생 및 다양한 업무 환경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며 빠른 부팅 속도와 저소음 운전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풀 컬러 스트리머 자동차 주변 조명은 RGB 64 색상을 지원하는 범용 LED 인테리어 조명입니다. 숨겨진 아크릴 스트립으로 제작되어 차량 내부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심포니 같은 조명 효과로 운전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줍니다. 설치가 간편하며 다양한 차량에 적용 가능합니다. 특히 한국 사용자들 사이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으며 한 사용자는 이 램프를 설치한 이후로 차량 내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효과 덕분에 길에서 주목받게 되네요 라고 평했습니다. 또 다른 리뷰어는 설치 방법이 매우 쉬워서 저는 직접 설치했습니다. 부드러운 색 전환이 마음에 들어요 라고 사용 후기를 남겼습니다. 이 제품은 완벽한 인테리어 조명 솔루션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터보 제트 송풍기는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하여 최대 13만 RPM과 초속 52m의 풍속을 자랑합니다. 충전식으로 휴대가 간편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효율적인 먼지 제거와 강력한 바람을 제공하는 성능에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기 건조기로도 사용 가능하며 긴 배터리 수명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손쉬운 조작과 가벼운 무게로 인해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높은 성능과 휴대성을 갖춘 최고의 송풍기입니다. ZEUSLAP 18.5인치 터치스크린 휴대용 모니터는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노트북, 엑스박스, PS4, PS5, 스위치까지 지원합니다. 이 모니터는 100Hz 주사율과 100% sRGB를 자랑하여 생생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 스크린 홀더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초경량 설계로 휴대가 간편합니다. 사용 후기는 전반적으로 긍정적이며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터치 반응 속도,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 점이 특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행 시나 이동이 잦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레노버 리전 Y700-2023은 최신 안드로이드 13 운영체제를 탑재한 8.8인치 와이파이 게이밍 태블릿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8 플러스 프로세서를 장착하여 높은 성능을 자랑하며 16GB의 램과 512GB의 저장 공간 또는 12GB의 램과 256GB의 저장 공간 옵션을 제공합니다. 뛰어난 디스플레이와 빠른 속도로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화된 이 태블릿은 특히 게이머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고해상도 스크린과 풍부한 컬러 표현을 통해 생생한 비주얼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배터리 수명이 길고 강력한 성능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매우 원활하다고 합니다. TTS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멀티미디어 컨텐츠를 음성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휴대용 충전식 전기 무선 고압 세척기는 강력한 21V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100바의 압력으로 세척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세차 및 청소 작업에 적합하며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무선 디자인과 충전식 기능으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을 사용해본 후 높은 만족도를 표하며 완벽한 세척 성능과 긴 배터리 수명, 편리한 이동성을 칭찬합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이 좋아 다양한 장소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습니다. 이 기계는 차량 세차, 외벽 청소, 가정의 다양한 청소 작업에 이르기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사용법이 간단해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하며 실생활에 매우 유용한 필수 청소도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OBDPEAK K50는 10.16인치의 대형 화면과 최신 안드로이드 13 시스템을 갖춘 대시보드 카메라입니다. 4G 및 6, 4G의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보다 많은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으며 GPS 내비게이션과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통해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듀얼 렌즈 비디오 녹음 기능을 통해 고해상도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AI 스크린 기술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기능들을 탑재해 현대 운전자의 요구를 충실히 반영한 이 제품은 안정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한국 사용자들로부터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 쉬운 설치법에 대한 호평을 받고 있으며 일상적인 운전 환경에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남성용 오넥 반팔 티셔츠는 여름철에 최적화된 아이스 실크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 통기성이 뛰어나며 질감이 부드럽습니다. 얇은 디자인으로 시원함을 더해주고 빠른 건조 기능이 있어 땀을 쉽게 흡수하고 배출해줍니다. 다양한 스타일의 캐주얼한 단색 디자인으로 일상생활이나 운동할 때 모두 어울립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특히 시원하고 쾌적한 착용감에 만족하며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착용 가능하다고 평가합니다. 또한 무더운 여름에도 쿨하게 유지시켜주는 이 티셔츠는 가벼운 무게로 활동성을 높여줍니다. 모던한 디자인과 실용성으로 남성들 사이에서 높은 인기를 끌고 있으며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여름 필수 아이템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1X 스마트 디시 스탠딩 선풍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전기 플로어 스탠딩 선풍기입니다. 업그레이드된 주파수 변환 기술로 더 효율적인 에너지 소비를 구현하며 조용하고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미홈 앱과 연동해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제어할 수 있으며 다양한 속도와 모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특히 여름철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최적의 선택으로 사용자들 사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간편한 조립과 사용법으로 누구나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재료와 튼튼한 지지대를 통해 오랜 기간 변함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 재미있는 RC 로봇 전자개입니다. 이 로봇개는 음성 명령을 프로그래밍할 수 있어 더욱 스마트하게 반응하며 터치 감지 기능으로 아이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악과 노래를 재생할 수 있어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작동이 간단하고 직관적이어서 어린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능으로 학습과 놀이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디자인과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부모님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최고의 친구가 될 이 로봇개로 행복한 시간을 보내보세요.